안녕하세요. 스포츠의 모든 순간을 함께 달려볼 렛츠고 스포츠타임의 정은서입니다. 오늘도 재미는 쏙쏙, 핵심만 톡톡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렛츠고 스포츠타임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소식입니다. LPGA 투어 시즌 막바지에 들어섰죠. 일본 시가현 세타 골프 코스에서 열리는 토토 재팬 클래식 이야기로 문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LPGA와 JLPGA가 공동 주관하는 이번 대회는요, 총 상금이 210만 달러, 컷 탈락 없이 4라운드로 진행되는 끝까지 기회가 열려있는 무대인데요. 그 중심에 바로 윤이나 선수가 서 있습니다. 지난주 말레이시아 메이뱅크 챔피언십에서 단독 11위로 선전하면서 시즌 최고 경기력을 보여준 윤이나 선수였죠. 이번 대회에서 시즌 최종전 CME 그룹 투어 챔피언십 출전권을 노리고 있습니다. 현재 포인트 랭킹 60위권 초반에 있는 윤이나 선수고요. 이번 대회에서 상위권 성적을 거두면 막차 탑승이 충분히 가능한 그런 상황입니다. 윤이나 선수요. 이번 대회에서 1라운드에서는 중국의 류엔, 또 대만의 우치아엔과 같은 조로 묶였는데요. 이 세 선수 모두 좀 20대 초반의 젊은 아시아 파워입니다. 그리고 또 투지 넘치는 플레이 스타일로 주목받고 있다는 공통점이 있는데요. 출발은요, 6일 오전 8시 44분에 하게 됩니다. 이 10번 홀인데요. 먼저 중국의 류엔 선수, 아직 LPGA 우승은 없지만 최근 물오른 기세를 보이고 있죠. 지난주 메이뱅크 챔피언십 공동 4위, 또 CME 포인트 랭킹 53위로 윤이나 선수보다는 약간 조금 앞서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여기에 대만의 우치아엔 선수는요, 일본 투어를 거쳐 올라온 신예로요, 올 시즌 JLPGA 투어 상금 순위 25위를 기록 중입니다. 좀 꾸준하고 정교한 아이언 플레이가 좀 장점으로 꼽히는데요. 결국에 이 세 명의 조합은 단순한 경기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 아시아 신세대 3국 대결이라는 점에서 젊은 골프 팬들에게는 그야말로 좀 흥미진진한 매치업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특히 윤이나 선수는요, 2025 시즌 초반부터 좀 꾸준히 LPGA 무대에서 경험을 쌓으면서요, 이 비거리와 아이언 정확도 동시에 끌어올렸죠. 올 시즌 평균 드라이브 거리는요, 265야드, 페어웨이 안착률은 75%로 LPGA 투어 상위권에 속합니다. 또 최근 들어서는요, 이 버디 찬스 집중력도 한층 좋아졌다는 평가 받고 있는데요. 윤이나 선수 이번 대회를 앞두고 한타 한타 집중하면서 이 CME 챔피언십을 향해 달려나가겠다며 각오를 밝혔습니다.
네, 그리고요. 팀 윤이나 측에서도 지난 대회에서 좀 샷 감각이 완벽하게 돌아왔다면서 이 컨디션에 자신감을 보이고 있는데요. 한편 일본 팬들의 관심은요. 또 이소미 선수, 신지애 선수, 후루에 아야카조에도 좀 쏠려 있습니다. 같은 날 오전 10시 12분 1번 홀에서 마지막 조로 출발하는 드림조죠. 하지만 윤이나 입장에서는 오히려 이른 출발이 좀 유리하다는 평가가 있었습니다. 오전 8시대에는 아무래도 바람이 좀 잔잔하고 이 코스 그린이 비교적 느리기 때문인데요. 이 초반 흐름을 잡는다면 상위권 도약의 발판이 될 수 있다는 평가였습니다. 결국 이번 토토 재팬 클래식은요, 아시아 각국의 에이스들이 한자리에 모인 아시아 여자 골프 올스타전 같은 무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속에서 우리 윤이나 선수가 좀 얼마나 냉정하게 또 얼마나 자신의 플레이를 마음껏 펼쳐낼 수 있을지 주목이 되고요. 그러면서 또 시즌 마지막 기회를 잡을 수 있을지까지 모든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윤이나 선수의 여정을 여러분들도 좀 끝까지 주목해 보시고요. 저희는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번에 나눠볼 소식도 윤이나 선수 소식입니다. 올 시즌 LPGA의 유일한 한국 신인이죠. 윤이나 선수의 운명 같은 일본 원정기입니다. 윤이나 선수요. 현재 CME 글로브 포인트가 지금 399점으로 67위입니다. 단 두 개 대회를 남겨둔 지금 최종전 CME 그룹 챔피언십 출전권, 그러니까 60위 이내에 들어야 하죠. 이걸 위해서 마지막 티샷을 날리는 셈입니다. 지난주 말레이시아에서 단독 11위에 오르면서 순위를 9계단 정도 끌어올렸지만 아직 턱걸이에는 조금 모자랍니다. 이번 주 열리는 토토재팬 클래식은요, 그런 윤이나 선수에게 좀 결정적인 무대인데요. 이 컷오프 없이 나흘 내내 경기하는 대회이기 때문에 꾸준히 좀 상위권을 유지한다면 포인트를 크게 쌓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 상금도 어마어마하죠. CME 최종전은요, 총 상금이 158억 원이고요. 우승 상금만 57억 원에 달합니다. 루키에게 이제 상금보다 값진 건 최종전 출전이라는 아무래도 이름값이겠죠. 윤이나가 속한 지금 60위에서 70위권에는 대부분의 선수가 이번 대회에 좀 출전했습니다. 다만 55위의 리오나 머과이어, 그리고 58위의 신지은 선수, 60위의 캐시 포터, 또 61위의 브룩 매슈스는 불참하고요. 윤이나로서는 이들의 불참으로 그만큼 60위권 진입이 좀 열려 있다는 거죠. 대략 좀 상위 5위에서 7위 성적만 내면 막차 탑승이 현실로 다가오는 겁니다.
1라운드 조편성에서도 좀 운명적인 만남이 있었죠. 바로 중국의 류엔과 같은 조입니다. 이 CMA 순위 53위고요. 윤이나 선수보다 한 발 앞선 경쟁자입니다. 지난주 공동 4위에 올랐던 상승세가 만만치 않지만 윤이나 선수 역시 최근 샷 감각이 눈에 띄게 좋아졌다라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만 변수도 있습니다. 이번 대회 출전 선수 78명 중에 절반인 39명이 일본 소속 선수입니다. 세계 랭킹 톱10 중에서도 이민지와 야마시타 미우만 출전할 정도로 사실상 일본 무대인 건데요. 지난해에도 일본 선수들이 상위권 휩쓸었죠. 윤이나 선수는요, 지금 이런 홈 어드밴티지를 뚫어야지만 상위권 진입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윤이나 선수는요, 위기 속에서 늘 더 강했습니다. 이 시즌 초반 미국 본토에서 고전했지만 아시아 스윙 들어가면서 꾸준히 성적 끌어올렸고요. 이번 대회에서도 좀 긴장보다는 담대함으로 이 한타 한타를 쌓는 골프를 보여주겠다며 각오를 밝혔습니다. 이제 남은 건 결과뿐인데요. 이 신인 윤이나가 아니라 투어 플레이어 윤이나로 완성될 수 있을지 일본에서의 사흘이 그녀의 결정타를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 나눠볼 소식은요. 박현경 선수 대 이다연 선수 이 50억 클럽 최종 승부에 관련된 소식입니다. 이 한국 여자 프로골프 투어 KLPGA의 생애 상금 전쟁인데요. 단 한 경기 또 단 한 번의 우승으로 새롭게 이 커리어를 써내려갈 두 선수가 바로 박현경 선수 그리고 이다연 선수입니다. 현재 KLPGA에서 생애 상금 50억 원을 넘어선 선수가 단 3명뿐인데요. 65억의 박민지 선수, 57억의 장하나 선수, 그리고 56억의 박지영 선수 그럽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 50억 클럽을 향해 불과 한 걸음 남은 두 선수가 있죠. 이게 바로 박현경 선수 지금 48억 1,071만 원이고요. 이다연 선수는 48억 687만 원. 그 차이가요, 지금 고작 한 384만 원 정도 납니다. 그러니까 상금표 한 줄로 갈리는 초박빙의 대결인 거죠. 이번 주 열리는 시즌 최종전 대보하우스 챔피언십은요, 그래서 더 뜨겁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경기도 파주 서원힐스 컨트리클럽에서 열리는 이 대회 컷오프 없이 60명이 출전하고요. 우승 상금이 2억 5천만 원 걸려 있습니다. 두 선수 중 단 한 명이 이 상금을 손에 넣는다면 바로 50억 고지 밟게 됩니다. 우선 이다연 선수요. 올해 상금 순위 7위입니다. 지금 7억 8,925만 원이고요. 탄탄한 좀 후반기 성적이 돋보이는 선수인데요. 시즌 초반에는 좀 고전했죠. 5개 대회에서 4번의 컷 탈락, 그리고 한 번 기권으로 단 한 푼도 벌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후부터 완전히 달라졌는데요. 이 우승 1회, 톱10 진입 9차례, 그러니까 꾸준한 상승의 아이콘으로 불릴 만큼 안정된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후반기는 지배했습니다.
반면 박현경 선수는요, 반대 흐름인데요. 이 시즌 초반에 5연속 톱10에 오르면서 이원 체리티 오픈 우승까지 차지했지만 이후에는 다소 주춤했습니다. 작년 상금이 2위 11억 원이었는데 그런 기대감에 비하면 다소 아쉬운 한 해였죠. 하지만 최근 들어서 감각 다시 살아나고 있습니다. 이 직전 3개 대회 중 2개 대회에서 톱10에 들면서 감각을 되찾은 겁니다. 흥미로운 건요, 이 두 선수의 플레이 스타일 극명하게 다르다는 겁니다. 이다연 선수는요, 좀 흐름의 골퍼, 라운드 초반부터 리듬을 타면 무섭게 몰아붙이는 그런 유형입니다. 반면에 박현경 선수는요, 조금 다릅니다. 이 설계형 골퍼라고 불리는데 이 샷의 밸런스와 또 코스 공략을 통해서 후반부 집중력이 조금 더 돋보이는 선수입니다. 두 선수 좀 서로 다른 색깔이지만요, 목표는 단 하나, 어쨌든 50억 클럽 입성입니다. 이번 대회가요, 단순히 상금 경쟁 이상의 의미도 있는데요. 커리어 200전 가까이 치른 이다연 선수, 정말 꾸준함으로 인정받는 선수로 불리고 싶다 했고요. 박현경 선수 역시 한 해를 기분 좋게 마무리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우승 시에는 상금으로 50억 원의 벽을 넘는 동시에 두 선수 모두 자신의 이름을 KLPGA 역사에 새기게 되는 셈인 거죠. 그야말로 인생 경기의 무대가 아닐까 싶습니다. 올 시즌 마지막 라운드, 이 상금 50억 원의 벽을 먼저 넘을 주인공 누구일지 좀 집중이 되는데요. 이 두 선수의 마지막 티샷, 정말 단순한 샷이 아니라 커리어를 완성시키는 금빛 피날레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주목해보시죠. 네, 그런가 하면 이번에는요, 제주로 가보겠습니다. 이 한국 남자 골프 최고의 별들이 모이는 KPGA 투어 챔피언십 in 제주입니다. 그중에서도요, 좀 제주의 사나이라고 불리는 김비오 선수를 먼저 만나볼까 합니다. 이 김비오 선수 좀 마지막 도전에 나서게 되는데요. KPGA 투어 시즌 최종전 이 투어 챔피언십은요, 제네시스 포인트 상위 70명만이 설 수 있는 무대입니다. 올해 우승자는요, 명예와 2년간의 KPGA 시드를 동시에 거머쥘 수 있게 되는데 이 총 상금은 11억 원, 우승 포인트는 1000점입니다. 그야말로 왕중왕전이라고 불려도 될 만한 그런 좀 스케일이 큰 대회인데요. 올해 대회는요, 제주 테디밸리 골프앤리조트에서 열립니다. 이 KPGA가 2년 연속 제주를 최종전 무대로 선택한 이유 분명한데요. 바람과 돌, 또 곶자왈 숲으로 상징되는 이 제주의 자연 속에서 진정한 한국 남자 골프의 왕을 가리기 위해서입니다. 이 코스 곳곳에는요, 제주를 상징하는 장치들이 설치가 되고요. 또 선수들에게는 이 제주의 맛이죠. 흑돼지 바베큐와 성게 미역국 같은 제주 특선 요리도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
또 올해는요, 대회명 자체에 in 제주를 더해서 제주와의 동행을 공식 콘셉트로 잡았다고 하는데요. 이런 제주 무대에서 누구보다 강한 선수가 바로 김비오 선수입니다. KPGA 역사상 좀 제주에서 가장 많은 승리를 거둔 선수인데요. 이 김비오 선수 통산 3승을 모두 제주에서 일궈냈습니다. 2010년에 이 오라CC 조니워커 오픈, 그리고 2012년과 2022년에 핑크스 주시 SK텔레콤 오픈, 그때마다요, 이 김비오 선수는 좀 제주 바람을 이용할 줄 아는 선수라는 찬사를 받았습니다. 이 정교한 아이언샷과 바람을 타는 드로우 구질, 여기에 강한 멘탈까지 이 제주에서 김비오 선수의 모든 감각이 좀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올해 테디밸리요, 또 다른 특징이 있는데요. 이 곶자왈 복원지 위에 세워진 생태 코스라는 점입니다. 국내 1세대 골프 코스 디자이너 김하경이 설계했고요. 용암 지형 위에 잔디를 덮는 대신 다리와 나무 구조물을 올려서 환경을 최대한 보존했다고 합니다. 또 9월에 overseeding으로 난지형 잔디 위에 한지형 잔디를 다시 뿌려서요. 이 사계절 내내 좀 푸른 코스를 유지하는 점도 선수들에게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이 김비오 선수는요, 또 테디밸리는 바람의 방향과 그린의 경사를 끝까지 읽어내야 하는 코스라면서 정말 이런 코스야말로 진짜 승부가 나는 코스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지난해 우승자이죠. 또 이대한 선수의 감동 스토리도 아직 생생한데요. 15년 만에 첫 우승을 거두면서 인생 역전을 써내린 선수였죠. 반면 올해는요, 전반기부터 좀 꾸준히 상위권을 지킨 장유빈 선수, 그리고 제주 강자 김비오 선수의 맞대결 구도도 좀 가장 뜨겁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김비오 선수요, 현재 제네시스 포인트 상위권에 올라와 있고요. 이번 대회 우승 시 내년 대상 경쟁의 중심으로 복귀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좀 각오도 남다른데요. 김비오 선수요, 제주는 내게 행운의 섬이자 또 골프 인생의 원점이라면서 시즌 마지막 대회에서 팬들에게 멋진 피날레를 보여드리고 싶다면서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 깊어진 가을 제주에서의 경기에서 과연 김비오 선수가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여러분들도 주목해보시죠. 네, 그런가 하면 이번에는요, 축구계 소식으로 넘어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흥민 선수 소식인데요. 미국 무대에서 좀 다시 한번 자신의 클래스를 증명한 손흥민 선수의 MLS 데뷔 시즌 이야기 함께 해보겠습니다. 이 손흥민 선수가요, 미국 프로축구 올해 신인 선수상 투표에서요, 2위에 올랐습니다. 수상에는 좀 실패했지만 불과 석 달 만에 9골 3도움이라는 기록을 남기면서 데뷔 시즌을 완벽하게 각인시켰는데요. 이 미국 프로축구 사무국은요, 한국 시간으로 5일 샌디에이고 FC의 미드필더 안드레스 드레이어가 2025 시즌 MLS 올해의 신인 선수로 선정됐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상은요, 단순한 영 플레이어 상이 아니라 MLS 무대에 처음 진출한 이적 선수 중 가장 인상적인 활약을 펼친 선수에게 수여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손흥민 선수처럼 이미 유럽 최고 무대에서 커리어를 쌓은 뒤 MLS에 도전한 선수들까지 포함되는 범주였죠. 이 손흥민 선수요, 미디어 투표 7.91%, 또 선수 투표 7.27%, 구단 기술 스태프 투표 3.70%를 얻어서 총 6.30%의 득표율로 2위를 차지했습니다. 8월에 LAFC 유니폼을 입고요, MLS 무대에서 데뷔한 이 손흥민 선수요, 단 10경기 만에 9골 3도움이라는 놀라운 효율을 보여준 건데요. 특히 데뷔전 프리킥골은 시즌이 끝날 때 MLS 올해의 골에도 뽑혀서요, 현지 팬들에게 기립박수를 받기도 했습니다. 이 플레이오프 두 경기에서도 한 골 한 도움을 추가하면서 이 짧은 기간 동안 팀 공격의 핵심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반면에 수상의 영광은요, 이 덴마크 대표팀 출신 드레이어에게 돌아갔습니다. 벨기에 안데를레히트에서 이적한 그는요, 34경기에서 19골 19도움, 그리고 시즌 총 공격 포인트는 38개를 올리면서 압도적인 퍼포먼스로 득표율 74.11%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통계 이상의 화제성과 파급력만 놓고 보면 우리 손흥민 선수가 단연 돋보였는데요. 손흥민 선수가 MLS에 등장한 건 불과 석 달 전입니다. 미국의 현지 언론들은 손흥민의 MLS 위상을 한 단계 끌어올린 글로벌 슈퍼스타라고 평가했는데요. 경기장에도 그를 보기 위한 팬들이 입장권이 매진시켰고요. LAFC 공식 굿즈 판매량도 3배 가까이 늘었다고 하니까 대단하죠. 이 손흥민 선수요, 시즌 종료 후 새로운 환경에서 다시 도전할 수 있는 시간이 값졌다면서 이 MLS 무대에서도 팬들에게 즐거움을 주는 선수가 되고 싶다고 소감 밝혔습니다. 이 MLS에서도 다시 증명한 이 클래스, 그리고 팀을 이끄는 리더십, 비록 트로피는 놓쳤지만요, 손흥민의 이름은 이미 MLS 최고 이적생으로 기록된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요, 이 폰세와 이정후 선수가 한솥밥을 먹게 되나라는 소식 준비해봤습니다. KBO에서 역대급 시즌을 보낸 한화의 코디 폰세 선수, 그리고 그의 메이저리그 복귀설인데요. 이번에는 좀 단순한 추측이 아닌 것 같습니다. 이 팬들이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인스타그램 팔로우가 떴어요. 가장 최근에 이제 폰세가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공식 인스타그램 계정을 팔로우했습니다. 바로 이 행동 하나가 미국 현지에서도 지금 큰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MLB에서는 새 구단 이적이 임박한 선수가 입단 발표 직전 해당 구단의 SNS를 팔로우하면서 사실상 사인 예고를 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지금 그의 차기 행선지가 좀 샌프란시스코 아니냐라고 좁혀지고 있습니다.
이 폰세는요, 올 시즌 KBO 리그에서 17승 1패, 평균 자책점은 1.89, 탈삼진 252개고요. 승률 0.944를 기록하면서 좀 완전히 리그를 지배했다는 평가가 있고 있습니다. 한화가 100만 달러 계약으로 데려온 이 가성비 에이스는요, 단 1년 만에 MLB 복귀 제안을 받게 되는 겁니다. 현지 보도에 따르면 샌프란시스코를 비롯해 뉴욕 메츠, 또 샌디에이고, 파드레스 등 이미 여러 팀이 영입을 검토 중이라고 하는데요. 특히 미국 매체죠. NBC 스포츠는 샌프란시스코가 이 폰세 영입에 관심을 가진 팀 중 하나라면서 그가 복귀한다면 2021년 이후 5년 만에 메이저리그 무대 복귀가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NBC는요, 또 올겨울 FA 시장 탑100 랭킹을 발표하면서 이 폰세를 44위에 올렸는데요. 예상 계약 규모가요, 2년에 2천만 달러, 한화로 약 289억 원 수준으로 평가했습니다. 사실상 한화가 금액으로는 경쟁하기 좀 어려운 쩐의 전쟁인 것 같은데요. 샌프란시스코가 또 더욱 주목받는 이유가요, 바로 이정후 선수의 팀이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이제 폰세가 이 팀에 합류하게 된다면 KBO 팬들에게 익숙한 두 얼굴이 같은 유니폼을 입게 되는 셈인 거죠. 투수 폰세와 타자 이정후가 한 구단에서 한솥밥을 먹는 장면, 상상만 해도 좀 흥미로운 것 같습니다. 물론 아직 공식적인 발표는 없습니다. 하지만 인스타그램 팔로우, 또 구단 내부의 움직임, 그리고 현지 언론의 보도까지 지금 모든 퍼즐이 좀 샌프란시스코로 맞춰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화 팬들에게는 다소 아쉬운 소식이지만 또 KBO에서 완성한 시즌을 발판 삼아서 빅리그에서 다시 뛰는 모습, 한국 팬들의 자부심으로 이어질지도 모를 것 같습니다. 네, 레츠고 스포츠타임에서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고 유익한 소식 가득 채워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